시뮬레이션에 대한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이용해 RPLA 비즈니스 시뮬레이션에 대한 발표를 진행할 팀 용호쌍박의 발표자 박진성입니다. 네, 저희 팀은 엠비씨 아카데미 에이아이 부트캠프에서 결성된 팀으로 어, 팀원들의 이름을 한 글자씩 따서 용호쌍박입니다. 네, 저희 발표는 개요, 그리고 페르소나 구축 준비, 페르소나 시뮬레이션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피엘에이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어, 짚어봐야겠는데요. 알피엘에이는 Role-Playing Language Agent, 어, 간단히 말해서 엘엘엠에게 가상의 인격을 부여하고 특정한 역할을 수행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저희 대회에서 제공된 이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어, 엘엘엠을 이용한 마켓 리서치에 대한 논문을 살펴보게 됐을 때 저희가 이제 몇 가지 힌트를 얻었습니다. 사람과 엘엘엠이 이해하는 선호도와 브랜드 가치, 또 기능의 우월함이 어, 상당히 혹은 미묘하게 다른 점이 있다. 뭐 여기에서 예로 나왔던 건 뭐 오이맛 치약 같은 겁니다. 엘엘엠은 오이맛 치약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저희는 좀 아닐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어, 이런 사람과 엘엘엠의 불일치를 사람의 설문조사 데이터로 파인 튜닝 했을 때, 미세 조정을 했을 때 이 선호도에 대한 일치율이 크게 개선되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실 기반의 고객 데이터와 제품 데이터를 기반으로 소비자 페르소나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활용했던 데이터는 크게 세 가지, 어, 대회에서 제공된 제품 데이터와 통계청에서 이천이십사 년 가공식품 소비자 태도조사 이 설문 결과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가 약 이천 명 대상으로 진행했던 것만큼 굉장히 좀 입체적이고 어, 제대로 된 어떤 구체적인 데이터들을 활용할 수 있, 있는 기반이 되었고, 또 시장 규모와 제품 판매를 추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외생 변수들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들에 대한 리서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동원몰뿐만 아니라 뭐 C사나 S사에 대한 어떤 크롤링, 그리고 식품산업 통계 정보에서의 어, 매출 정보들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리서치와 뭐 검색 트렌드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저희는 이러한 시뮬레이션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 설문조사 고객 데이터와 또 판매 제품에 대한 데이터를 결합해서 어, 제품과 어, 시장에 대한 어떤 배경 정보를 인지하고 있는 엘엘엠을 구축해서 그들에게 질의를 하고, 또한 거기에서 나온 답변을 외생 변수와 계산을 해서 최종 구매량을 예측한다.
또 저희가 이제 대회 사이트에 예측값을 올리게 되면 바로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점수 나온 것들을 기반으로 외생 변수에 대한 부분들을 추가하고 조정하고 또한 엘엘엠 모델들을 교차 검증해가면서 이렇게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여기 보이시는 데이, 어, 페이지는 실제 설문지입니다. 저희는 요것을 통해서 목표를 세웠습니다. 고객의 소비 성향을 측정할 카테고리들을 정의하고 답변에 따른 점수를 부여한다. 어, 여기 질문지 항목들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리커트 척도형 그리고 어, 순위형 척도, 이렇게 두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뭐 매우 부정에서부터 긍정까지 또, 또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에 대한 이 점수를 차등해서 scoring을 하고 이 결과값을 어, 이제 짚어봐야 되는데요. 어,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것들은 실제 저희가 샘플입니다. 어, 식사는 밥보다 빵이나 과일로 간단하게 먹는 편이다. 조리 간편성, 가정 간편식을 종종 이용한다. 다양성 탐색, 어, 건강 지향성, 가격 민감성, 프리미엄 지향성, 거기에 따른 답변들에 따라서 이와 같이 점수를 매겼습니다. 어, 이것들을 기반으로 어, 에이아이의 머신러닝 분석 기법인 K-means 군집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K, 어, K-means 군집 분석은 쉽게 얘기해서 어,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보고 클러스터를, clustering을 자동으로 해주는 걸 의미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클러스터를 몇 개로 하느냐, 그거 몇 개로 clustering 하는 것이 최적이냐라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루엣 개수를 확인해서 총 네 개의 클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의 점수에 따라서 실속형 미식가, 건강 추구형 소비자, 구매 소극적 소비자, 트렌드 주도형 소비자, 이렇게 총 네 개의 클러스터를 나눴고요. 어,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어, 이쪽에 보이시는 내용은 연령별로 페르소나의 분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clustering했던 분포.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어, 연령별로 비슷한 수준의 그 고르게 조금 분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오른편은 성별에 대한 분포인데요. 지금 이제 설문조사 데이터 자체가 여성보다는 아, 남성보다는 여성이 굉장히 좀 많이 분포되어 있는, 편중되어 있는 설문조사 데이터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거에 대한 조정을 저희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정을 하면서 진행을 했고요. 아래쪽에 보이시는 레이더 차트의 경우는 각각의 어, 페르소나별로 그 특징이 조금 더 선명하게 좀 보일 수 있다. 그 차이들이 크게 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판매 제품 데이터를 좀 봐야겠죠. 판매 제품 데이터는 일단 대회에서 제공된 기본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기본 데이터를 만으로는 어, 엘엘엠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좀 몇 가지를 추가했는데요. 제품 특징에 대한 부분들을 보완했고 가격, 출시일, 광고 진행 기간 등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취합을 해놨고요. 또한 이제 시장 정보에 대한 부분들도 반영해서 답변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시장 규모와 점유율 기반으로 월 매출 그리고 소비량 추정과 또 신제품의 어떤 포트폴리오 포지션 이런 정보들을 추가해서 캡슐화하여 이제 제품 데이터를 완성했습니다. 여기에서 캡슐화는 필요한 속성만 구조적으로 정리해서 엘엘엠에게 제공, 표준화된 어떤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어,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과 제품에 대한 정보들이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예측 프로세스를 밟아가야겠죠. 네, 저희는 고객과 또 제품, 시장에 대한 데이터들을 결합해서 페르소나를 구축하고 이러한 어, 사고 체계를 체인을 만들어서 할 수 있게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구축하여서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좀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요. 어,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이천 명에 가까운 이제 소비자 데이터들을 있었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최대한 현실감 있게 하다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좀 많이 들었다. 그래서 차라리 어, 소비자 마케팅 전문가라고 여기에서 페르소나를 구축을 하면서 복수의 고객 데이터를 넣어준다라고 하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테스트 해봤는데 어, 결론만 마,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존에 물어봤던 것과 굉장히 유사한 답변, 어, 어느 정도 유사하고 일치한 답변을 어, 받아낼 수 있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조금 더 경제적인 방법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나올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 저희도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어, 일단 거기에 대한 부분에서는 이 엘엘엠 내부에서 분석하는 방법 자체가 동일했기 때문이다라고 저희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페르소나에서 동기와 가중치를 추출하고 제품과 페르소나를 연결하고 또 시장의 상황을 적용해서 종합적인 어떤 결론을 도출한 이 과정 자체는 동일하기 때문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다만 에이아이도 말이 길어지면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평균으로 약간 매몰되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잘게 쪼개서 어, 뭐 여러 고객 데이터를 좀 잘게 쪼개서 반복된 질의를 통했을 때 어, 평균적이지 않고 그들의 개성이 담긴 답변을 받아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나온 답변만으로는 실제 데이터에 가까워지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외생 변수들을 적용을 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월 매출 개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페이지의 데이터는 어, 식품산업 통계 정보의 마켓링크 피오에스 데이터입니다. 이거 월별 정보들로 나와 있고요. 저희가 이제 조사하려는 그 상품들, 그 제품들이 속한 시장들의 월 매출을 저희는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었고, 여기에서 월별 어떤 매출 개수, 뭐, 어, seasonal한 어떤 이슈들에 대해서 저희는 이제 좀 판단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좀 크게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했던 건 매 분기 마감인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어, 매출이, 어, 매출이 집중적인 어떤 패턴을 보이고 있다. 어, 추정컨대 분기 달, 목표 달성을 위해 회사의 역량이 좀 집중되는 어떤 구조적인 이슈라고 좀 생각이 되었고, 이것은 계절적인 요인이나 어떤 이벤트 요인보다 조금 더 앞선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거 외에도 다양한 계수들을 추가하고 조정을 하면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시장에 대한 upscale이라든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월별 개수, 그리고 광고 프로모션, 뭐 이벤트 개수 등 여러 가지를 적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엘엘엠에게서 받아낸 시드 값을 십이 개월짜리 시리즈로 만들어냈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종 개수는 엘엘엠에게서 얻어낸 predict 값과 시장 규모, 그리고 맛 가중치, 사이즈 가중치, 그리고 시즌과 이벤트 개수, 어, 선물 세트, 광고, 그리고 출시일, 그리고 월 매출 개수와 기타 개수들로 나눠서 이들을 다 곱해서 아까 보셨던 월별 시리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이제 저희가 요것만으로는 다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델에 대한 교차 검증을 또 진행을 했는데요. 지피티, 그리고 엑사원, 그리고 큐엔 쓰리 등 여러 가지 모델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검증을 해본 결과 토큰 가격이나 정확도를 검증해서 지피티 포 미니로 최종 사용 결정하였습니다. 그러면 평가는 어떻게 되느냐? 아마 잘 저희도 이걸 이제 처음 봤던 부분이긴 한데, 어, 저 대회 사이트에다가 점수를 올리게 되면 스메이프, 어, 평가 산식으로 점수가 바로 나옵니다. 스메이프란 예측값과 실제값의 차이를 그 절대값을 비율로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즉 낮으면 낮을수록 실제값과 오차가 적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원래 어느 순간부터는 쭉 일 등이었는데 어, 굉장히 이제 다른 팀들이 무섭게 쫓아오셔서 저희가 방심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제 결론인데요. 이제 예선 결과에 대한 발, 그 이제 확정이 났겠죠. 네, 저희는 예선 일 등으로 예, 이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박수 한번 주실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나름 잘 만들어지고 저희 쪽의 설계에서 가장 강점은 페르소나를 입체적이고 실제적으로 구현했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또 하나의 발전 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지피티, 그 동원 지피티라는 것이 작년부터 이제 활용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해서 저희는 직접 이렇게 개발 배포를 했습니다.
페르소나 신제품 출시 예측 시뮬레이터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새 채팅 시작하기를 누르게 되면 성별, 연령대, 직업, 가족 구성, 소득, 라이프 스타일을 고르게 되어 있고 랜덤 옵션도 존재합니다. 선택을 누르게 되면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디비에 있는 페르소나 정보와 어느 정도 일치하는지 일치율이 나오게 되고 채팅 시작을 누르게 되면 페르소나의 요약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샐러드 밀키트 오백 그램을 예를 들어서 질문하겠습니다. 유기농 채소로 채운 가격 구천 원인 샐러드 밀키트를 한 달에 몇 개 살지 질문하겠습니다. 질문하게 되면 페르소나는 이런 방식으로 한 달에 몇 개를 구매하고 자신의 취향, 가구, 예산 등을 알려주며 제품의 장점, 단점, 그리고 제품의 개선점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 개선점에 맞춰서 그럼 가격, 가격이 칠천 원이고 편의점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면 몇 개 살래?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이런 프로모션을 하게 되면 페르소나가 한 달에 구매할 수 있는 개수가 늘어나게 되고 그 후 페르소나의 말대로 다양한 드레싱 옵션이 추가되면 좋겠다 했으니 오리엔탈 드레싱과 발사믹 드레싱 둘 중에 어떤 거를 선호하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게 되면 오리엔탈 드레싱으로 구매한다고 페르소나가 말을 해줍니다. 다양한 맛을 즐기는 편이고 드레싱의 장점, 단점, 옵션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 비즈니스 시뮬레이터 챗봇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째, 미래의 소비자를 미리 만나보는 창으로서의 역할입니다. 아직 데이터가 쌓이지 않은 신제품까지 가상 소비자에게 먼저 테스트하여 실패 확률을 줄이고 성공 가능성을 수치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입니다. 둘째, 가상 프로모션 실험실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겠지만 다양한 이제 마케팅 활동을 통해서 쿠폰, 할인, 광고, 캠페인 등을 어떤 식으로 했을 때 더 좋은 효과가 있을지 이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예상 매출 효과를 사전에 검증하고 가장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을 찾아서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조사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시장조사 분야의 기존 방식인 conjoint 연구, 포커스 그룹, 독점 dataset 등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고 설문조사가 묻지 못한 질문까지 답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합니다.
저희가 만든 알피엘에이를 활용한 비즈니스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동원 지피티에 결합해서 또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 솔루션으로서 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팀 용호쌍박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호쌍박의 발표를 만나보셨고요. 바로 질의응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을, 네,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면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발표 잘 들었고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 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궁금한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지금 만들어 놓은 어, 뭐 페르소나라는 이제 그 개수가 있으실 거고요.
예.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이제 뭐 최소 페르소나에서부터 최대 페르소나까지 늘려봤을 때 뭔가 결론에서 바뀌는 부분이 있었는지 정확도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었는지 그 부분이 우선 궁금하고요. 네, 먼저 답변 부탁드립니다.
최소 페르소나와 최대 페르소나 말씀이신가요?
네. 네, 당연히 숫자를 결정하실 때 아마 여러 시도를 해보셨을 것 같아서 보면 이제 그 숫자를 정하셨을 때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줄였을 때 성능이 별로 크게 떨어지지 않았던 건지 아니면 늘려서 많이 뭐 성능이 늘지 않았던 것인지 좀 궁금해서요.
음. 네, 일단 저희가 처, 최초에 이제 진행을 했을 때는 이제 고객 그 설문조사 데이터 약 이천여 명에게 모두에게 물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늘어났다라는 문제가 좀 있었고, 그래서 어, 이 페르소나에 대한 그 이천 명을 약간의 샘플링, 그 층계층화 추출 샘플링을 통해서 어, 이, 이들을 이제 한 삼백 명 정도로 줄여서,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그 질문 횟수를 반복적으로 해서 노이즈를 줄이는 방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 그 아까 이제 발표 당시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이제 양 자체는 물어보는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스케일 자체는 줄어들거든요. 다만 이제 비율 자체는 유사하게 나타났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시장 upscale에 개수를 적용해서 이걸 확대시키면 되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말씀하신 걸 토대로 보면 개수가, 그러니까 페르소나의 절대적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었다라는 결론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그 전체 저희는 어떤 식으로 해석, 해석을 했냐면 이천 명을 삼백, 삼백여 명으로 잘 압축해 왔다라고 저희는 사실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성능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네, 맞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이제 그 파운데이션, 지피티 모델이 뭐 버전이 어, 사 오 미니를 사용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뭐 혹시 이런 실험 해보셨나요? 그러니까 버전이 바뀜에 따라서 성능이 바뀌더라. 뭐 이런 부분들은 해보신 적 있으신지?
사실 이제 저희가 이거 할 때 파이브가 막 나왔을 때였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파이브 미니가 포 미니보다 조금 더 저렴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챗봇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그 내부의 구체적인 어떤 파라미터들이 사랑 이제 오랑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기능적인 부분에서 갑자기 원래는 열다섯 개를 요구했었는데 열다섯 개 잘 나오다가 열일곱 개, 열여덟 개 막 이런 식으로 답변 형식까지 맞지 않는 그런 오류들이 발생을 해서 오를 그래서 제외했습니다.
아, 뭐 실험을 그냥 다 해보진 못하셔서 결론을 내리긴 어려운 부분이겠네요, 이 부분은.
음, 네, 일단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그 외생 변수 개수를 그 장표를 보면 이제 고소한 맛에 일, 매콤 마늘에 영 점 오오 또는 광고했을 때 일 점 일오, 그리고 출시월에 영 점 팔, 다음 달 영 점 구오, 그 이후에 평탄화로 일. 이 숫자가 도출된 방식과 그 생각 과정이 궁금합니다.
네. 일단 맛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저희가 그 동원 몰에서 일단 크롤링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후기수, 후기수가 어느 정도 판매 개수를 조금 이제 대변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 후기수에 대한 부분들에서 약간 어느 정도의 선호도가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일단 개수화 작업을 했던 걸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이나 어, 그 사이즈에 대한 부분에서 어, 각각 이제 동일한 상품이어도 그 사이즈나 맛에 따라서 약간의 이제 차등적인 요인들이 좀 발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거를 저희는 이제 가중치로 활용을 했었습니다. 또, 아, 네.
어, 여기 핵심이 저 설문조사 같아요. 근데 그 설문조사가 모든 새로운 제품이 나오거나 또는 기존의 다른 제품을 할 때 설문조사를 다시 해야 되나요?
어, 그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공식품 그 행태 조사의 경우는 어, 아예 전체적인 그 가공식품에 대해서, 근데 이제 가공식품도 카테고리가 그 설문조사에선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일반 가공식품과 건강식품, 에이치엠알 어, 이쪽으로 이제 카테고리가 나눠서 이제 어, 약간 보편적이고 약간 큰 부분으로 소비 행태를 조사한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세세한 어떤 제품에 대한 그 선호도나 이런 식의 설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는 이 소비 행태들을 그 카테고리를 나눠서 개수, 어, 그 점수들을 나눠서 이제 clustering 했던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경향성인, 경향성을 가지고 어, 선택을 할 것이다. 이 정도로 저희는 일단 진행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호 쌍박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설